자, 오늘은 우리 미니가 분사가 뭔지 궁금하다 그랬어. 우리 미니 몇 학년?
삼 학년.
삼 학년. 자, 분사가 뭐냐면 이 분자가 그러니까 한자에서 오는 거거든. 이게 나눌 분이야. 그래서 나뉘어서 나온 말이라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나뉘어서 나왔냐 말이냐에 따라서 두 가지가 달, 달려요. 첫 번째는 현재 분사. 두 번째는 과거 분사. 이렇게 쓰여. 그럼 현재 분사는 어디서 떨어져 나온 말이겠어?
현재.
현재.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어. 현재 진행형은 뭘 현재 진행형이라고 했어?
현재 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 현재 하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써야 돼?
Is is 플러스 I N.
is 플러스 동사 ing. 비동사가 들어와야 이건 현재 진행형이라고 했어. 입니다가 빠지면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현재 하고 있는 중이. 하고 있는 중.
뭐뭐 하고 있는 또는 뭐뭐 하고 있는 중. 그래서 비, 비동사 빠진 이 동사 뒤에 ing 붙인 거 이거 현재에서 빠져나온 말이야. 그래서 얘를 현재 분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뭐 하고 있는 니은으로 끝났으니까 대부분은 뭐로 쓰여? 대부분은 형용사로 쓰여.
형용사.
그런데 형용사의 역할만 하지 않아. 나중에 현재 분사 구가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어. 뭐 부사라고 하면 뭐 이유라든지 뭐 근거라든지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 그래서 현재 분사라고 따로 불러요. 근데 그거에 대한 쓰임은 나중에 이제 배워가면서 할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과거 분사는 뭐에서 떨어진 말이겠어?
과거. 과거.
과거에서 떨어져 나온 말. 그래서 과거 분사는 이제 그 동사를 시제를 나눌 때 뭐와 뭐와 뭐로 나눠?
현재, 과거, 과거, 현재, 과거, 미래.
현재, 과거, 과거 분사. 미래는 뭘 붙여야 돼?
I I will.
미래, will, 그치?
미래는
조동사 붙여야 돼, 그치? will이나 be going to 붙여야 되죠?
네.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동사는 현재, 과거, 과거 분사로 나누는데 이때 이 과거 분사는 과거에서 떨어져 나온 말로 보통은 뭐 예를 들어서 ed가 붙는 보통 정규적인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음 뭐가 있을까? ed 붙이는 것 중에 arrest, arrest 하면 체포하다잖아. 근데 arrest, arrested, Arrested. 지금 보면 과거랑 과거 분사형이 같죠?
네. 네.
네. 그래서 과거에서 떨어져 나온 말이야. 그런데 arrested는 arrested와 다른 뜻이 있어. 얘는 자, 그러니까 체포한다, 체포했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오,
체포된. 체포된이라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것도 니은으로 끝났으니까 뭐로 쓰였어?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로 쓰였어. 근데 얘가 체포된이라는 형용사의 의미만 가진 것이 아니라 완료의 의미도 갖고 있었어. 예를 들어서 go, went, gone. 이런 경우에 go는 언제 썼니? Ha, 뭐 he has gone. 예를 들어서 he has gone 이라고 우리가 그 현재 완료를 썼을 때 he has gone to Paris 라고 썼을 때는 이게 수동의 의미였어? 완료의 의미였어?
완료. 완료.
완료의 의미. 그래서 과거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도 하지만 완료의 의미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have pp 할 때 완료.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그거 요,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일단은 분사라는 건 현재에서 떨어져 나온 말, 과거에서 떨어져 나온 말. 그래서 형용사로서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리고 그 외의 것은 앞으로 영어를 공부하면서 reading 시간에 좀 배우고 그리고 문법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배울 거예요.